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부터 기초생활수급자 선정기준 이렇게 달라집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가 있는데요. 생활이 어려운 사람에게 필요한 급여를 실시하여 이들에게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활을 돕는 제도입니다. 생활 형편이 어려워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일정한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소득 기준을 우리나라에서는 기준중위소득이라고 합니다. 기준중위소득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중앙생활보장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쳐 고시하는 국민가구소득의 중간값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기준중위소득을 매년마다 보건복지부 장관이 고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7월 28일에 제70차 중앙생활보장위원회를 개최하여 기초생활보장 및 그 밖의 각종 복지사업의 기준이 되는 2024년도 기준중위소득과 급여별 선정기준 및 최저보장 수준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는데요. 2023년과 2024년 기준중위소득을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2024년도 기준중위소득은 역대 최대 수준으로 인상되었습니다. 4인 가구 기준으로 올해 540만 964원 대비 6.09% 인상된 572만 9,913원이며 수급가구 중 약 73%를 차지하는 1인 가구 기준으로는 올해 2023년 207만 7,892원 대비 7.25% 인상된 222만 8,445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나머지 2인 가구, 3인 가구, 5인 가구, 6인 가구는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중앙생활보장위원회에서는 2024년도 기준중위소득과 함께 2024년도 각 급여별 선정 기준 및 최저보장 수준도 확정하였습니다. 국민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되기 위해서는 기준중위소득 대비 각 급여별 선정 기준 이하일 경우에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를 지원받게 되는데요. 각 급여별 선정 기준은 기준중위소득 대비 일정 비율을 적용하여 결정하게 됩니다.
2024년도 생계급여 지원 기준은 4인 가구 기준 올해 2023년 대비 13.16%로 역대 최대 수준으로 인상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생계급여 최대 급여액은 4인 가구 기준 올해 2023년도 162만 289원에서 2024년도에는 183만 3,572원으로 13.16%로 인상이 되었으며, 생계급여 수급자의 약 80%를 차지하는 1인 가구의 경우 올해 2023년도에는 62만 3,368원에서 2024년도에는 71만 3,102원으로 14.4%가 인상이 됩니다. 오늘의 동영상은 2023년 및 2024년도 급여별 선정 기준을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4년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기준중위소득의 35%까지 단계적으로 상향이라는 국정과제 이행을 위하여 2017년 이후 7년 만에 2023년도에 기준중위소득의 30%에서 32%로 상향하였으며, 주거급여는 2023년도에 기준중위소득의 47%에서 48%로 상향하였습니다. 의료급여와 교육급여는 기존과 동일하게 각각 기준중위소득의 40%, 50%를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각 급여별 2023년과 2024년도 선정 기준액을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생계급여인데요. 생계급여는 기준중위소득 32% 이하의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1인 가구의 경우는 2023년도에는 62만 3,368원에서 2024년도에는 71만 3,102원으로 상향되었으며, 4인 가구의 경우는 2023년도에는 162만 289원에서 2024년도에는 183만 3,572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다음은 의료급여인데요. 의료급여의 경우 기준중위소득 40% 이하의 경우인데요. 1인 가구의 경우 2023년도에는 83만 1,157원에서 2024년도에는 89만 1,378원으로 상향되었으며, 4인 가구의 경우 2023년도에는 216만 386원에서 2024년도에는 229만 1,965원으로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주거급여인데요. 주거급여는 기준중위소득 48% 이하의 경우인데요. 1인 가구의 경우 2023년도에는 97만 6,609원에서 2024년도에는 106만 9,654원으로 상향 조정이 되었으며 4인 가구의 경우 253만 8,453원에서 2024년도에는 275만 358원으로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교육급여인데요. 교육급여는 기준중위소득 50% 이하의 경우인데요. 1인 가구의 경우 2023년도에는 103만 8,946원에서 2024년도에는 111만 4,222원으로 상향 조정되었고 4인 가구의 경우 2023년도에는 270만 482원에서 2024년도에는 286만 4,956원으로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2인, 3인, 5인, 6인 가구의 경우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과 같이 오늘은 2024년도 국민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이 되려면 기준이 되는 기준중위소득과 기준중위소득 대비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의 선정 기준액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기준중위소득 인상에 따른 각 급여별 선정 기준액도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2023년도에 약간의 차이 때문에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이 안 되신 분들은 변경된 2024년도 기준중위소득과 각 급여별 선정 기준액을 참고하셔서 생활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